가슴 운동. 가슴 운동할 거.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한 끼 리얼 그냥 멋있고 싶다. 와, 대박. 오늘이 진짜 대회 딱 일주일 전이거든요. Body check. 오늘 주말인데 브이로그 찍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꿀 먹고 공복에 웨이트하러 갈게요. Let's go. 오늘 주말이니까 좀 이따 이거 한번 탈게요. 지금 시간이 8시 정도 됐는데 저희 집 옆에 파리바게뜨가 있어요. 빵 냄새가 미쳤다리. 공복 웨이트가 근손실이다, 뭐 안 좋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 각자 개인마다 솔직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자기가 운동이 잘 되는 시간이. 알라닌, 시트룰린 두 가지. 그냥 먹으면 맛이 없기 때문에 BCAA를 조금 타줄게요. 스트로베리 망고 맛. 그리고 아르기닌, 카르니틴. 내추럴 보디빌더의 발악입니다. 빠그. 운동 전에 마사지건으로 오늘은 가슴 운동 할 건데 제가 가슴이 약점이어서 안쪽 가슴 볼륨감 좀 채우려고요. 안쪽 가슴 볼륨감 채우는 루틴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운동 벤치프레스. 두 번째 운동은 밴드를 인클라인 벤치에 걸고 진행해 볼게요. 세 번째 운동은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입니다. 네 번째 운동은 머신 벤치프레스 묶어서 pec deck fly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운동은 케이블 플라이랑 푸시업이랑 묶어서 진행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슴 운동 끝! 맛있게 먹겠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뚝배기 장갑. 오늘 제대로 한번 타보자. 오랜만에 이렇게 한 끼 먹고 등산 가려고요. 바이크 타고 갑니다. 짜자잔. 헬멧을 잘 착용해 주시고 장갑까지. 여러분, 사라산 도착했거든요. 우선은 아까 도로에서 유턴하다가 한 번 넘어졌어요. 다행히 차가 없어서 뭐 큰 사고는 없었고, 아직까지는 날씨는 엄청 추운 것 같아요. 중간에 오다가 크랩이랑 계란 6개 하고 노른자는 4개만 먹으려고요. 등산 시작합니다. 등산 중입니다. 새벽이라서 그런지 사람도 별로 없네요. 그리고 추워요 너무. 다람쥐 보이시나요? 대박. 계단 띠. 도착.
고기만 먹고 내려갈게요. 도착. 계란부터. 원래 정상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정상이 너무 가까워가지고 금방 찍고 내려왔어요. 오이는 정상에서 먹고 나머지 채소들. 부캐너가 은근히 그냥 정지시에도 2단에서 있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나중에 시합 끝나면 장비랑 이런 거 다 착용해서 등산 말고 캠핑 같은 거 그것도 해보는 게 꿈이에요. 고구마. 와, 근데 아까 넘어졌을 때 큰 거리에서 유턴하면서 넘어졌는데 엄청 당황스러워가지고 다행히 차가 뒤에서 없었고, 와, 뒤에 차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러니까 아직 멈출 때가 문제, 멈출 때. 넘어지면서 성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노른자 빼고. 파프리카가 엄청 달아요. 비싼 채소들은 다들 비싼 이유가 있어. 영양소가 높거나 맛있거나. 고구마는 삶아서 얼려놓고 해동 안하고 그대로 갖고 왔다가 올라갔다 오니까 좀 아이스된 상태에서 해동됐어. 샤베트 먹는 느낌? 아, 부캐너 오늘 타보니까 뭔가 진짜 속도를 즐기고 싶은 사람한테는 비추천. 그냥 편리를 위해서 출퇴근으로 쓰고 싶다? 비추천. 근데 리얼 그냥 멋있고 싶다? 추천. 오늘이 3월 10일인가? 근데 아직은 춥네요. 아직은 추워. 다 먹었습니다. 자, 이거는 가다가 버릴 거고요. 그럼 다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무사기완. 와, 대박.
오늘은 카페에서. 와, 이건 진짜 그냥 치킨. 뇸. 이 꼭다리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진짜 그냥 업어치기로 부셔버렸어요.